자, 핑크 블랙 3쿼터.
어? 아니야 나 여기 앉아 있어.
아니야 형.
아 예, 이름 외워야 돼.
아니 배워야 되니까.
저 이름 나 힘든데.
핑크 블랙 3쿼터.
형, 딴 데 앉아있으면 되잖아요.
형이 딴 데 앉아 있어.
저기 저기 뒤에 저 꽂아놓고 저기서 혼자 해요.
형 민폐 끼치지 말고 나와 나와 있어요.
핑크. 핑크 리드 중 35 대 25.
나 이제 그만 뛸 거야.
형 뭐 하면 꼭 파울 생겨.
이제 그만 뛸 거야.
아 엉덩이 아파. 아씨.
허리 아파 나는.
아, 핑크 오늘 구멍이 없어.
그런 게 어딨어?
내가 나 수영이랑 얘랑 나랑 같이 갔잖아. 근데 수영이가 앞이 막히니까
아, 나 앞에다. 야, 다 끌었다, 다 끌었다, 씨.
그거 아니야 손 두 개라고 나.
태영이 신난다.
형이 완전 신났어.
태영이 신난다.
형이 완전 신나, 지금.
나이스!
나이스!
아유 아까워.
나이스 진호.
15초.
나이스! 아씨!
아, 무리, 무리. 무리, 무리.
괜찮아 괜찮아 수비 수비.
정근 정근이도 정근이 신났다.
자, 정, 정, 정근 실책.
실책했는데 웃는다. 아씨 열받는다.
저 씨.
아 계열받아.
야 천천히 해 천천히.
나 이긴다 오늘.
어.
어, 뭐야.
누구? 누구 누구 누구?
세영이 세영이
세영이 뭔데?
오세영 오세영.
오세영 뭔데?
밀었어 발로 쫓아가갖고
흥분했어, 쟤.
세영이 파울해도 웃는다. <laughs> 세영이 파울해도 웃는다.
어
아.
앞에 줘야지. 아,
쫓아가 그냥 그냥 가.
그냥 한다, 그냥 한다. 야, 예술이다, 이거.
어, 이러면 할 말 없다.
이거 할 말 없다, 진짜. 어? 이거 이 정도면 혼자 해야지, 뭐.
아, 나 오늘 열받네.
왜?
핑크색 이긴다 오늘.
어? 핑크래?
핑크색 이긴다.
아니, 아니, 무리, 무리.
한번 써보자 우리.
아니야, 정, 정렬이? 아, 정환이? 아, 정환이, 정환이 풀리면 뭐 다 풀릴 것 같아.
파울이 너무 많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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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규?
정환이, 정환이 활용법만 우리 잘 하면은,
태규 태규.
다 저보다 나이 많으시 몸쓰기가 좀.
아니 써도 돼 써도 돼.
세세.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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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라고 했다 그러면 돼. 진짜 나한테 아무도 말 못해.
나, 나이스 패스다. 와우, 예술이다.
진짜 나한테 아무도 말 못해.
나패다, 나패.
재상이 형은 쓰라 했다.
세상에 별거, 별거 없는데?
아이
별거 없지만 내가 하라고 했다 하면 돼.
아, 이건 들어가.
이러면 안 돼. 수비하면 돼 수비하면
누구?
정근이.
김정근 김정근.
왜 왜 왜? 왜 또 왜? 갑자기 왜 그래?
왜 왜 왜? 저번에 스킬 파울 당한 게 있어가지고.
어?
저번에도 스킬 파울 당한 게 있었거든요.
뭐 어떻게 했길래 뭘 했길래?
왜 왜 왜 왜 왜 왜?
지금 뭘 했길래 그래?
야, 야, 정근이 좀 빼줘. 정근이 좀 빼줘.
이따가 이따 전화하다 하면 돼.
뭘 했길래 그래? 왜 뭘 했길래 뭔 일이 있었어?
몰라.
뭔, 뭔
아, 이거 왜 그래?
그쪽으로.
형이 빨리 얘 교육을 시켜줘.
왜 그래 왜?
뭐 했는지 얘기해줘봐. 뭘 했길래 그래? 뭘 했어?
더 붙어야지 더 붙어야지.
10초.
나이스다.
Good shot.
아 아깝다. 아, 야 들어가는 느낌이었는데.
백코트 백코트!
완전 들어가는 포물선이었는데.
다치게 하려고 하- 다, 다칠 것 같으면은 하지 마.
오, 야, 야, 세월.
뭘 했는지 모르겠는데 정훈이 화내는 건 아마 다칠 다, 뭐 잘못했으면 다쳤을 것 같은 느낌이니까 화내는 거라고.
어 그런 느낌일 것 같아.
야 누가 세영이 멘탈 좀 흔들어라.
가서 사과하면 돼. 어, 해결하면 돼.
누가 세영이 멘탈 좀 흔들어봐.
어이.
아 까비.
없어!
아. 아. 아.
까비.
야!
아, 뭐야 이거?
세영이 신났다! 세영이 신났다! 아 열받아.
야 세영이 저기 화증을 처음 보네.
병일이 형 가고 지금 어?
야 구현이 없으니까 잘 된다.
오, 안돼 안돼 안돼.
야 구현이 없으니까 전라 전라 잘 된다.
아 구현이 이거 봐.
일부러 보라고 하는 거야.
Good shot good shot.
야 구현이 애나 보라 그래.
재호 형이 더 해줘야 돼.
아, 왜 그러지 마.
동식이 형이랑.
야 구현이 애나 보라 그래.
구현이 100kg야.
아 윤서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투타 투타 투타. 17초.
아, 이- 에이.
야 에이. 야 3점. 2대1 2대1 안돼 안돼.
이겼어.
권혁신.
권혁신.
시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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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 야
아 근데
멈추려고 했어.
시간 자꾸 멈추면 점수만 더 벌어질 뿐이야.
봐봐. 봐봐 이게 핑크가 수비도 더 열정적으로 하고 있- 있다는 소리야 이게 진짜로.
맞아 맞아 맞아.
이게 전력만 높다는 게 아니야 지금.
그 말이 맞아. 맞아 그 말이 맞아. 우리도 이길 수 있어.
아이 오늘은 무리인데
아까 수비가 안 됐어 근데. 우리 수비가 안 됐어 아까.
공격도 안 됐잖아.
움직여 움직여 움직여.
아니 수비로 풀어야 돼 공격 안 되면 오히려 차라리.
너무 서 있어. 오케이 1대1 1대1.
진호 이진호.
혁신이 형 나이스. 혁신이 형 나이스.
야 너도 나와 있어 여기 다리 아파.
나와 있어 빨리. 아 아파 아씨. 아
와 나이스
와
굴렸지.
리바운드.
의외인데 혁신이 형 놓쳤어.
오핑.
어? 뭐야? 2점 2점 놓치고 3점 쐈어.
볼 봐, 볼 봐, 볼 봐. 뒤, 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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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시간 10초, 10초, 13초, 13초.
10초.
재훈.
오 나이스 나이스.
에헤이 에헤이.
아 재훈이 슛이 좋아.
높- 높게 쏴서 그래 높게 쏴서.
Contact, contact, contact. 세영아, contact.
슛이 너무 좋아.
Contact, contact.
어씨.
아 빠르다.
야.
와.
야, 땅에 붙어가. 저 정,
노식이 형 웃었다. 발로 차면 파울이지.
아 좋다. 그렇지.
백코트 백코트. 봐 봐 봐 봐. 현정 봐.
아 좋다.
아.
쏴야지. 아, 어 나이스 리. 굴리 굴리 굴리.
뭘 해도 되는데?
와 좋다.
어, 스텝이, 그 이건 아닌데? 그거 축발 뛰고 발 잡은 거라서.
트래블, 선두 트래블.
어, 트래블링이야, 이거.
사이즈.
인서.
어이.
인서, 나이스 커팅.
야, 피루 같아서 피루.
어?
아니야 난 마무리 못했어.
아, 맞아, 맞아, 맞아.
아.
나는 나 마무리 못했어.
어우, 객관화가 확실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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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시경 go.
노시경 봐.
야!
아 그럼 나갔잖아 임마.
어이 파울.
오!
누구 파울?
점수 차이 얼마 안 나.
혁신이 형 파울 혁신이 형 혁신이 형.
허준이 형 파울. 어, 점수 진짜 별로 안 나.
다음부터 팀 반칙 여기.
별로 안 나.
10점밖에 차이 안 나, 10점. 오, 나이스 비.
와.
사이드.
엔원 엔원.
N1이야?
엔원 엔원.
정재훈.
아, 스텝이었어?
아 좋다.
아,
정근이 형 기다리는데 못 나와. 아 근데 정근이 형 기다리고 있었는데 못 나와 이거.
짧다.
가 가 가 가.
바로 빼 바로 빼 바로 빼.
아, nice. Nice cut.
앞에 뛰고 있으면 앞에 뛰고 있잖아요.
18초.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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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서야.
야, 오늘 선두, 무- 야, 선두 무슨 일이야?
아 좋다.
선두 먹고 왔어?
무슨 일이 아니라 안 막으니까 그렇지.
어? 선두 무슨 일이야, 지금?
17점밖에 차이 안 나네. 17점 할만하지.
아 수비 좋다 수비 좋다. 아 수비 좋다.
아.
아, 어쩔 수 없어 이거.
우리 2점 올라간 거예요?
어.
살렸다 살렸다 살렸다.
살렸다, 살렸다.
뒤 뒤 뒤 뒤 뒤 뒤. 그치 가 그냥 가 형이 가 형이 가.
파울이다, 파울이다.
저게 트랩 되게 잘 봐야 돼.
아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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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미리 한번 이렇게 해가지고.
전 트래블 룰로 어.
잘 봐야 돼 트래블링이야. 잘 봐야 돼.
애매.
트래블링과 경계선에 딱 졸라 힘들어 보기 저거.
근데 경기장 가면 저 다 불더라고.
그쵸.
어?
애초에 경기 때는 저런 거 하면은 싸움 나고
얼마 차이 안 난다.
그때 예전에 경기 갔, 갔을 때 다 불었잖아.
잘 안 놓치네.
야 누구 파울이었어 수영아?
정 정근이 형.
정근이 많은데?
아 까비 까비 까비.
정근이, 정근이 많지 않아? 아, 두 개네?
형 해도 돼 해도 돼 해도 돼.
동식이 형, 동식이 형.
와, nice.
나이스 패스다. 어?
아 재호 형.
와, 재호 형 이런 걸로 친다고?
아 너무 셌어. 너무 셌어.
아, 진호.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55 대 42, 13점 차. 핑크 리드 중.